일반부 그레코 로만행 자유경기를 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 60kg 그레코 로만행 평택시청의 송진섭 홍코너, 삼성생명의 지금 이름이 잘못됐습니다. 이름이 잘못됐어요. 스톱! 이름이 지금 손희동이가 아니잖아요. 지금 이름 입력이 잘못됐죠. 소속이 잘못됐습니다.
A매트 대학부 그레코로만형 130kg 결승 경기 홍코너 제주국제대 명왕규, 청코너 경성대 진성빈 출전.
됐습니다. 창원시청이죠. 60kg 그레코 로만행 평택시청의 송진섭 홍코너, 창원시청의 신윤빈 청코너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과연 누가 금메달을 차지할 것인가? 송진섭 선수는 국가대표 선수를 거쳤죠. 노련한 선수 아닙니까? 반면에 신윤빈 선수는 대학부의 챔피언이었죠. 레슬링의 천재라고 할까요? 대학부에서는 많은 금메달을 획득했지만 지금 일반부 와서는 올해 첫 경기를 하고 있죠. 올해 경기가 처음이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누가 금메달을 획득할 것인가?
대학부 자유형 97kg 결승 경기는 A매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옆구리가 아주 좋은 송진섭 선수 홍코너죠. 반면에 신윤빈 선수는 가로들기가 좋죠. 상대를 가로들려서 4점짜리 2점짜리를 획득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대학부 자유형 97kg 결승 경기는 B매트에서 A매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매트 다음 경기 출전 대기.
1점을 획득한 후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송진섭 선수, 옆구리가 좋은 선수죠.
홍코너 골드레슬링 유성혁, 청코너 영남대 김민석 출전 대기.
팔을 올려야죠. 자, 옆구리가 좋은 송진섭 선수, 과연 신윤빈 선수 돌아가죠. 2점. 옆구리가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또다시 옆구리 돌려서 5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홍코너 평택시청 송진섭. 그렇지만 신윤빈 선수도 가로들기가 좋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로들기 4점 한 번만 따도 역전을 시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선수. 자, 1회전은 이렇게 이렇게 흘려보내겠죠. 2회전에서 신윤빈 선수는 빠떼로 찬스를 기다리고 있고, 평택시청 송진섭 선수는 빠떼를 주지 않게 해서 2회전에서 밀어붙이겠죠. 그렇습니다. 자, 두 선수가 작전을 잘 지금 하고 있습니다. 평택시청의 송진섭 선수는 배터리에서 옆구리 두 번 돌려서 패시브 점수 1점과 토탈 5점을 획득했죠. 만약에 창원시청 신윤빈 선수가 57가 지나도록 점수가 안 나면은 배터리를 받죠. 그래서 좋은 찬스에서 가로들기 한 번만 성공해도 5대5 큰 점수와 후점으로 이기는 거죠. 감사합니다. 전수호님, 골방똥님 감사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밀어붙이고 있죠. 송진섭 선수는 패시브를 당하지 않게 해서 스탠딩에서 밀어붙이고 있는 겁니다. 바로 저기서 점수를 따면은 패시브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공격하고 있는 송진섭 선수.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만약에 점수가 안 나면은 패시브가 들어가죠.
자, 패시브 들어갑니다. 자, 작전은 성공했죠. 여기서 만약에 신윤빈 선수가 가로들기 성공하면은 역전이 되는 겁니다. 4점짜리 한 번만 성공해도 역전이 되는 거죠. 자, 가로들기 가죠. 그렇지만 방어를 잘하고 있죠. 송진섭 선수도 국가대표 선수를 거친 선수이기 때문에 아, 점수 못 미쳤습니다. 아웃이죠. 지금은 잘 들어서 가로들기, 회심의 가로들기 자기 특기를 썼지만 점수까지는 미치지 못했죠. 5대1입니다. 챌린지가 들어왔습니다. 방금 던진 걸 왜 점수를 안 줬냐? 노남성 감독이 챌린지를 던졌죠. 자, 잠시 후에 챌린지를 보고 결정하는 것을 보고 경기를 하겠습니다. 지금은 A매트, C매트 경기 챌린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잠시 후에 챌린지를 보겠습니다. 정다운 심판장께서 기다리고 있죠. 다운아, 지금 안 넘어갔어? 지금은 안 넘어갔지? 또 다리가 잡았어. 전 국가대표 선수를 거친 송진섭 선수, 옆구리기를 두 번 돌렸기 때문에 앞서가고 있죠. 아무래도 올해 졸업을 하고 처음으로 시청팀에 입단한 우리 레슬링의 천재. 지금 경기는 잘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일반부에 조금 더 잔뼈가 굳어야 저 선수도 대학부처럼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blue one point. 예, 던지면서 존 지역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one point로 인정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5대2죠. 다시 둘이 맞붙었죠. 아, 신윤빈 선수가 회심의 가로들기를 기술을 썼지만은 1점짜리만 획득하고 5대2로 앞서가고 있는 평택시청의 송진섭 60kg 그레코 로만행 경기를 시청하시고 계십니다.
A매트 대학부 자유형 97kg 결승 경기 홍코너 골드레슬링 유성혁, 청코너 영남대 김민섭 출전.